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사랑하사 하루의 문을 활짝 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 영혼 중심에서 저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만을 신실하게 의지하며 살게 하옵소서. 더욱 성숙한 영혼으로 저희도 주님을 더 가까이 하도록 인도하옵소서. 주님의 나라가 점점 가까워지고 있사오니 주님을 위한 헌신의 믿음을 저희 안에 부어 주옵소서. 저희 자신에 대해서는 죽고 주님에 대해서는 날마다 살아나게 하옵소서. 더 높고 깊은 희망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다리나이다. 주의 치유의 손길을 온전히 바라나이다. 병상에서 주님의 긍휼을 기다리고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 가정에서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기다리며 매일매일 생활하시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여 주셔서 회복이 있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과 치유의 손길로 말미암아 주 앞에 감사의 고백으로 한날을 시작하고 마무리하실 수 있게 하옵소서. 약물이 들어가고 여러 가지 재활, 진찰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섬세한 솜씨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오늘도 주 앞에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든 병상의 시간들이 되도록 인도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가족들의 영혼에도 은혜를 주시고 감사를 주시고 모든 삶의 여건들을 안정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식구를 살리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모든 것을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자녀들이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복이 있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어떤 자리, 어떤 역할을 하든지 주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자녀들 맡겨진 일들이 있습니다. 어느 자리에 있든지 주님 동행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장래에 여러 가지 일과 만남과 또 삶의 고민들이 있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하나 헤쳐나가게 하시고 복된 만남과 교제가 있게 하시고 또 이 일을 할 때에 성령께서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좋은 결실들이 맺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집중하게 하소서. 공부할 때에 감사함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공부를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지혜를 다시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는 믿음의 시간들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좋은 결실 맺히게 하시고 특별히 수능을 앞두고 있는 자녀들을 함께 하셔서 하나하나 풀어나갈 때에 잘 풀리게 하시고 막힘이 있으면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두렵지 않게 하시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용기를 부어 주시옵소서. 공부 시간이 오직 하나님 앞에 구별되는 시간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린 자녀들 예수님 안에서 오늘도 강건하게 하시고 맡겨진 일들을 어릴 때부터 잘 감당하여서 평생 주님 안에 거하는 복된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일터를 붙잡아 주옵소서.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이 높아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떤 자리에서 어떤 역할을 하든지 주의 뜻대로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열정을 가지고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움이 생긴 일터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하나님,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어 거룩한 은혜의 능력이 임하여 주심에 잘 극복하게 하시고 헤쳐나가게 하시고 용기 잃지 않게 하시고 좋은 만남과 교제가 있게 하여 주셔서 다시 일터가 흥왕케 하시고 이전보다 더 굳건히 세워지는 복 있는 일터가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가운데서 애쓰고 있는 우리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지치지 않게 하시고 용기와 사랑을 부어 주옵소서. 다양한 교류가 있는 일터들, 또 새롭게 준비하고 시작하는 일터들 하나님 아시나이다. 비전을 갖고 힘차게 앞을 향해 나아가게 하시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쓰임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 일터들도 있습니다. 함께 하셔서 복이 있는 결실들이 맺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어려움이 없도록 모든 상황들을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오가게 도와주시고 맡겨진 소임을 감당하고 잘 돌아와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희 나라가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복된 나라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서로를 존중하게 하시고 특별히 연약한 사람들을 돕고 세우는데 사람들이 힘을 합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생명력이 넘쳐나는, 그리고 생명이 살아나는 영광 돌리는 나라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각자가 자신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타인의 생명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공동체의 생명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대한민국의 생명도 소중히 여기게 하여 주셔서 저희 대한민국 백성들이 정말 생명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이 생명 앞에서 마음껏 쓰임받고 생명력을 가지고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나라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떤 일을 하든지 어떤 시간을 채우든지 주님의 도움 없이는 움직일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 오늘도 성도들에게 크신 능력의 도움의 손길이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하박국 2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하박국 2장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과거 바벨론은 지금의 쿠웨이트, 이라크, 시리아 이 지역을 모두 포함한 거대한 제국이었습니다. 물론 그때 바벨론은 이제 역사 속에서는 신바벨론이라고 표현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이 신바벨론은 여러 민족이 협의체를 구성해서 나라를 지도했고 유지했습니다. 이때 바벨론 남부에 자리를 잡고 있던 갈대아 민족, 갈대아 사람들이 훗날 바벨론 전체를, 이 제국을 휘어잡게 되는 주인 노릇을 하게 됩니다.
갈대아 사람들 역사에서 보면 매우 부지런했고 명민했고 성실했습니다. 그들은 뛰어난 천문학적 지식 그리고 논리적인 사고가 있었습니다. 남들이 육체적이고 무력적으로 다른 나라와 싸울 때 갈대아 사람은 결국 이제 바벨론 나라겠죠. 이 갈대아 사람 바벨론 제국은 머리를 동반한 전술과 전략으로 상대방을 제압하게 됩니다. 선지자 하박국은 갈대아 사람들이 바벨론을 통치하면서 주변 나라를 하나씩 하나씩 집어삼키는 과정에서 활동했던 예언자입니다. 갈대아 사람들, 곧 바벨론은 지식이 있었지만 남을 무너뜨리는 지식이었습니다. 성실함이 있었지만 다른 나라와 백성을 폭력과 불의로 점령하고 유린하는 성실함이었습니다. 하박국 1장 15절에 의하면 당시 갈대아 사람들은 낚시로, 이렇게 강이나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낚시로 고기를 낚듯이 사람들 앞에 큰 그물과 투망을 설치해 놓고 사람들을 끌어모아서 무너뜨리고 탐닉하고 그리고 그들의 모든 것을 빼앗는 그러한 행동을 하면서 너무 기뻐하고 있다라고 당시 상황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물과 투망은 모두 비유 언어입니다. 갈대아 사람들이 잘못 사용하고 있는 지식과 성실함을 말합니다. 그들은 촘촘히 잘 짜인 그물과 투망, 곧 어떤 계획과 전쟁 기술들을 만들어서 주변 나라, 이스라엘을 비롯하여서 주변 나라들을 무참하게 무너뜨리고 모든 것을 빼앗고 있었습니다. 하박국은 당시 세상이 이렇게 흘러가는 방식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이 맞냐고, 하나님이 공의로운 분이시라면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는 것을 놔두시냐고 계속 하나님께 묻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대답하시는 장면, 내용입니다. 먼저 1절에서 선지자는 아침을 기다리는 파수꾼처럼 자신은 성루, 망대에 올라가서 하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대답해 주세요. 뭐라고 대답하실 겁니까? 계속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그만큼 선지자가 지금 너무 답답하고 괴롭고 힘든 그러한 상황들 마음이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드디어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내용을 하박국이 적으라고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근데 어떻게 적으라고 하냐면 사람들이 달려가면서도 볼 수 있게 크게 또렷하게 새겨 넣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주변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마음을 확고하게 잡으면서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잘 들어라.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여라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내용이 바로 4절에서 나옵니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기서 믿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주변 상황을 보면서 마음이 흔들렸고, 어떻게 저 사람은 저런 지식을 가지고 저런 일을 할까? 저렇게 성실한데 저런 나쁜 일을 할까? 막 헷갈렸는데, 하나님은 그런 것 때문에 헷갈리지 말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내 마음을 먼저 굳게 세우라고 그렇게 알려주십니다. 인간의 지식이나 성실함은 절대 하나님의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인간의 지식과 성실함은 절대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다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인간의 지적 능력이 있고 성실하게 생활해도 그것은 인간의 잘못된 허황된 욕망을 이루게 할 때가 참 많다. 이것이 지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인간이 구원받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역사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믿는 믿음에 달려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알려주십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의 믿음이라고 그의 라는 말을 더 강조하고 계십니다. 옆 사람이 하나님을 믿으면 나도 구원받는다가 아니라 각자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구원을 받는다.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다. 내 삶의 태도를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다. 이 사실을 믿어야 하나님께서 그에게 큰 은혜와 구원을 베푸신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사람마다 의지나 실행 능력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리고 누구나 크고 작은 일에 대한 의지나 실행 능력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는 목표를 정하는 일, 어떻게 살아야겠다 마음 먹고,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살아가는 어떤 태도, 또 계획을 세워서 스스로 절제하고 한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는 태도, 주변 상황을 자주 정리하면서 간소화하는 그러한 태도, 이러한 다양한 능력들이 있습니다. 이건 모두 결단력과 추진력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결단력과 추진력은 그가 가지고 있는 이 성실함, 어떤 지적인 능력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거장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모두 성실함을, 충실함을 바탕으로 결단력과 추진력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저는 가끔 세계적인 스포츠 선수들이 그 필드, 운동장에서, 경기장에서 이렇게 뛰는 또는 운동하는 모습을 보면 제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좋은 신체적 조건이나 뛰어난 기술이 있어서 세계적인 선수가 된 것이라고 생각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세계적인 선수들이 뛰는 모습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뜁니다. 훈련하는 것도 보면 누구보다도 열심히 훈련하고 연습하고 절제하고, 경기장에서는 정말 죽을 듯이 이 경기가 마지막이다 생각하면서 열심히 뛰어다닙니다. 높은 수준의 충실성은 분명 자기 분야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이 충실성이 높은 게 신앙적으로 두 가지 약점이 있습니다. 세상 속에서는 충실한 게 괜찮을지 모르겠지만 신앙적으로 높은 충실성을 가지면 두 가지 단점이 생깁니다. 하나는 남을 무너뜨리는 데 충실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드라마나 영화에 나오지만 복수나 남을 해치려는 사람들이 지나치게 집중하고 성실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인간의 잘못된 마음이 성실함을 오용해서 타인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또 하나는 자기 자신을 무너뜨리는데 성실함이 사용됩니다. 지나친 성실이 일 중독증, 과중한 책임감으로 인해서 스트레스, 또 자기 압박으로 작용해서 자기를 망가뜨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제가 아주 유익하게 읽었던 책 중에 하나가 성실함을 버리면 병이 안 걸린다 라는 책입니다. 일본인 의사가 썼는데요. 이 글은 지나친 성실함이 자기 면역력을 파괴한다. 다소 정말 의아한 내용을 적고 있었습니다. 지나친 성실함이 혈압이 올라가게 만들고 과대한 어떤 경쟁심을 갖게 해서 긴박감을 느끼고 심장에도 굉장한 무리를 준다고 말합니다. 물론 세계 의학계에서 인정받은 내용들입니다. 그만큼 과도한 성실성이 자기 자신을 해치고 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풀어놔야 된다라는 이 사실을 이 일본인 의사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충실할수록 좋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과유불급입니다. 지나친 것은 우리에게 해가 됩니다. 어제 그리스도인은 충실한 성품을 가져야 된다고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지나친 충실함이 신앙과 믿음을 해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합니다. 신앙인은 충실해야 하지만 우리의 충실함이 나를 구원한다라는 것은 아니다. 이 진실을 분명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모든 일을 책임지시고 인도하시는, 그리고 모든 열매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책임을 지시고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유일한 전능자입니다. 우리는 내가 전능자 노릇하면 안 됩니다. 내가 모든 것을 다 책임질 수 있다 허풍치면 안 됩니다.
나는 내 역할만 할 뿐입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충실함은 믿음의 충실함이어야 합니다. 내 한계를 깨닫고 내 부족함을 깨닫고 적정선에서 멈출 줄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충실한 태도를 가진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데 충실하다라는 것이지 내가 모든 것을 다 책임질 수 있다라는 충실함이 아닙니다. 그래서 충실함이 지나치면요, 충실함이 우상이 됩니다. 나를 잘못되게 합니다. 지나친 충실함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삶의 변화를 거부하게 만들고 자기만의 성품을 고집하게 만드는 그러한 잘못된 모습으로도 자꾸 이용될 때가 있습니다. 신앙인 당연히 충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인간적 충실이 간절한 믿음과 같은 뜻은 아닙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서 충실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에 충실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충실함은 신앙인에게 굉장히 중요한 성품이지만 또 하나 조심해야 될 성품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실하게 사용을 받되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충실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이 땅에서 충실하게 살게 하시되 하나님 안에서 충실하게 하옵소서. 저 스스로 구원하려고 충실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하는 복된 삶이 오늘도 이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자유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서 신실하게 쓰임받는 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